저기요, 이거. 저기요, 님들아. 너무 잘 막으시네요. 다시 해야 되면 똑같은 거.
어떻게 하라는 거야? 좀비를 죽였어.
야, 지리네.
아, 님들 너무 잘 막는 건 좋은데 다 닿아버리면은 또 해야 돼요, 같은 걸. 방금 좋았으니까 방금처럼만 하세요. 글로우 스틱 까시는 분은 중간에 깔지 말고 왼쪽, 오른쪽 사이드에 깔아주세요.
아, 막다 보면 그럴 수 있어요.
사이드.
막다 보면 그럴 수 있어요.
막으면서 가세요. 막으면서. 아시는 분은 막으면서. 좀비 없어요. 거미 두 마리, 나머지 숙주. 막으세요. 거리 유지. 안 보이시면 F 눌러서 플래시 키세요. 안 보이시면 F 눌러서 플래시 키시고 막으세요. 좀비가 앞에 있으면 수류탄 한 개씩 던지세요. 수류탄. 오른쪽 옵니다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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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진행됐어요. 조금만 뒤로 오세요. 아까처럼만 막으세요. 아까처럼. 이거 좀비가 늘어나지 않으면 막기 쉬우니까 적당히 거리 유지하면서 막으세요. 선두하고 너무 거리 벌어지면 안 되니까 적당히 빼면서 막으세요. 지금부터. 오래 막으면 안 돼요. 좀비 적다고 해서. 진행됐어요. 뒤로 오세요. 막는 분들 뒤로 빼면서 막으세요. 빼면서. 선두하고 거리 너무 벌어지면 안 돼요. 빼면서 막으세요. 빼면서. 이거 진행되면은 빼면서 막다가 진행되는 쪽이랑 거리 어느 정도 맞춰지면은 그때부터 막으면 돼요. 빼면서 막으세요. 빼면서. 스틱은 쿨 타임 되면은 바로 하나씩 깔아주세요. 그리고 지금부터 옆길 하나씩 있으니까 옆길로 잘 보면서 가세요. 뒤로 오세요, 이제. 이제 막으면서 빼세요, 일단. 선두하고 너무 거리 벌어지면 안 돼요. 옆길에 스틱 하나. 뒤로 오세요, 뒤로 오세요. 막으시는 분들 빼면서 막으세요, 빼면서. 준비 졌다고 해서 너무 오래 막으면은 안 돼요, 옆길 오니까. 스틱 쿨 되면은 여기 사이드 같은데 코너 도는 데서 하나씩 깔아주세요. 길은 저기 앞에 선두 따라가세요, 선두. 길 이쪽이에요. 빨리 오세요. 진행 좀 있으면 돼요. 뒤로 오세요. 여기 코너 도는 쪽 있는 구간은 너무 오래 막으면 안 되고 잡히기 쉬우니까 스틱 하나 깔으시고 조금만 뒤로 빼서 막으면 편해요. 뒤로 오세요. 여기 수류탄 한 개만 던져주세요. 수류탄. F 눌러서 플래시 키시고 막으세요. 잘 안 보이면은. 여기는 그냥 앞으로 쭉 달리세요. 앞으로. 뒤에 보지 마시고 쭉 달리세요. 막으면서 갈게요. 잠깐만요. 뒤에!
아이고.
아, 이거 조금 늦었네.
길 다 하실 거라 했습니다.
아니, 옆길을 왔나봐요, 옆길. 어차피 뭐, 잘 깨주시겠죠. 아니, 괜찮아요. 잘 나가시는데, 지금도.
뒤에 인간 한 명 있습니다, 좀비님들.
진짜요? 가봐야지. 저기 있다.
오케이, 드렁큰이 다 잡았어요.
근데, 이거 인간 이길 듯. 너무 잘 막네요. 아, 아까 커버하다가 조금 늦게 빠져가지고.
바꿔봐. 네, 이런 걸 갉아먹힌다고 하죠.
조금씩, 조금씩.
조금씩 막아요, 조금씩.
필기 쩌시네.
폐기가
무섭네요, 이마. 지금 눈물 나와요. 눈물 나와.
너무 멋있네요.
저 지린 것 같아요.
거의 아닌데.
뒤에서 막아요.
랜덤. 랜덤.
왔다, 왔다, 왔다. 앞으로 뒤에 보고 있어요, 또. 너무 무섭네요.
해제다니.
막아야 돼요. 오래 막아야 돼요.
고맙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해녀가 영어로 뭐죠? 진짜 궁금한데.
시걸.
이걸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20초. 10초.
아, 인간님들 잘 막으시네요.
커버해주세요. 아래 커버해줘요. 아래 커버.
아, 주기님아, 안녕하세요.
하하하.
감사합니다.
아래 커버해줘요, 아래.
이름 쓸 건데요, 보이스. 왜 쓰면 안 되나요?
좀비만 돼요.
쓰면 안 되는 이유 2000가지.
돈 달아요.